일 번은 제목이 Dirty Sexy. 밤에는 clubber, 낮에는 정비공 일을 하는 어느 남자의 퇴폐적이고 나른한 일상을 담은 메이크업입니다. 이 번의 제목은 새벽 다섯 시. 환하게 반짝거리는 모습으로 꾸미고 간 파티가 끝난 후 울었는지 웃었는지 모를 만큼 한껏 흐트러진 그런지한 새벽 다섯 시를 표현한 메이크업입니다. 음. 글램 그런지의 심사 결과를 보여주세요.
너무 떨렸어요. <laughs> 내가 이거 잘 한 거 맞나 싶은 생각도 순간 들더라고요.
아, 자신 있습니다. 퍼스트맨님을 이긴 퍼스트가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글램 그런지의 심사 결과를 보여주세요.
아.
컨셉을 풀어내는 방식이나 방법들이 아티스트적인?
컨셉을 생각하면 테크닉을 좀 뭉갰어야 돼요. 두 분을 비교했을 때는 컨셉에 더 맞았기 때문에.
가장 중요한 거 첫 번째는 컨셉에 충실한 거를 먼저 생각을 하거든요. 샘물 원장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 딱 언급하실 때 나 진짜 성수동 프린스한테 질 뻔했다가 나만의 그 철칙을 지켰더니 이것 때문에 나 살았구나.